안녕하십니까, 한돌입니다. 오늘은 파라솔 기둥, 파라솔 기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파라솔 바닥에서부터 위에까지 최대로 키웠을 때 제 키하고 충분합니다. 이쪽 끝에서도 보면은 어, 제 키가 커요. 거의 이제 맞닿는 정도, 요런 정도. 이게 지금 파라솔 기둥을 최대로 키웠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땅에다가 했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설 수 있고, 이 높이만큼 여기에서 너무 높다 싶으면은 요 핀 눌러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죠. 이렇게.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좌대에 설치했을 때는 여기에 서는 게 아니고 이 위에 서게 되죠. 요거는 아, 이제 못 써요. 요러고 있는 거죠. 요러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말씀하시기를 너 왜 이거 안 만드냐. 사실은 이거 몇 년 전에 만들었던 거예요. 꽤 오래전에 한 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만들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효용 가치가 없었던가 봐요. 그러면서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이 좌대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좌대에 파라솔을 설치해 보니까 여 위에만 고정을 하고 밑에를 고정하지 않으면은 파라솔이 막 흔들리거든요. 지금 이게 여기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얘 진짜 힘이 없어요. 여기서 움직이는 거예요. 바람이나 이런 거예요. 진짜 힘이 없어요. 그런데 얘를 땅에다가 딱 붙여 놓거나 땅에 박아 놓으면은 힘을 상당히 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요만큼, 요 정도를 높이를 더 쉽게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 거, 요런 걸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에 만드는 게 좋게도 만들어야 되지만은 가격도 중요해요. 기둥이 파라솔 가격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걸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제 알루미늄으로 할 거고, 이 부분에는 아래쪽 땅꼬지를 잠궈서 쓸 수 있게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고, 이쪽에는 옆에서 볼트를 넣어서 파라솔 기둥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여기에서 잠궈주는 형식, 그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만들어지는데, 요걸 한번 만들어서 제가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면 그대로 가지고 만들러 갑시다.
파라솔 기둥은 대개가 보면은 이십사 점 구, 이십오 정도, 요 정도 나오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재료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지만은 이 부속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 금형으로 나오는 거고, 재료는 뭐 철제상에 가면은 판매하는 거니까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미리 단위로 나와요. 뭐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런 식으로 미리 단위로 나오는데 얘는 금형으로 만들기 때문에 변화가 안 돼요. 그래서 대개가 보면은 요 규격에 맞게 돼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파이프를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들어가는 파이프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기한테 맞는 걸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점 구, 여기 내경이 이십오 점 팔, 약 일 밀리미터 정도의 공차가 있기 때문에 헐렁하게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이게 제조회사에서 누구든지 지금 이 도면 이대로 제가 하는 걸 보고 따라 하셔도 됩니다. 이거 뭐 제 특허고 뭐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따라 하시라는 거예요. 소비자 여러분들도 요걸 제가 만들어서 판매를 하려면 시간이 꽤 걸리니까 급하신 분들은 공장에 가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따라해 보십시오. 여기는 위쪽입니다. 위쪽이기 때문에 들어가기 좋게 파이프 기둥을 넣기 좋게 안쪽에 라운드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끼우기 좋게 이렇게 했고, 반대쪽에는 특별히 가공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프 하단에다가 요 나사를 넣을 수 있도록 요걸 가공을 하겠습니다. 이건 어차피 용접을 할 거라서 낙낙하게 들어가도 됩니다. 지금 딱 맞게 들어가는데 요 정도면 되고, 여기 이 부분에 용접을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여기서 충격을 엄청 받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은 용접이 튼튼하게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용접해서 이쪽에 나사낼 거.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도면하고 비교하면 용접하고 이쪽에 나사내고 이렇게. 이번에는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에 나사를 낼 수 있게, 이게 너무 얇으니까 나사가 나면 얼마 안 나요. 그래서 나사를 낼 수 있게 요렇게 끼우겠습니다. 그래갖고 요만큼 요렇게 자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한테 필요한 자재들은 대부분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싶은 거는 아무 때나 만들고, 여기 없으면은 재료집에 주문해서 갖다 놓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용접하러 가겠습니다. 쪽 상단 쪽에는 얘가 붙어만 있으면 되니까 용접을 그렇게 튼튼하게 해야 될 필요는 없고, 아래쪽에는 충격을 받으니까 용접을 진짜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아마 튼튼하게 해놔도 고장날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진짜 튼튼하게 해야 돼요. 제품을 만들면서 그 제품의 사용 용도, 그 용도를 정확하게 알면은 어디를 어떻게 튼튼하게 하고 어디는 좀 약하게 해도 되고, 이걸 알고 할 수 있는 거, 그걸 알고 만든 제품하고 그걸 모르고 만든 제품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쪽 부분에는 용접을 이렇게 튼튼하게 해놨어도 제가 예측하기로는 분명히 어떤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는 나사나는 쪽에는 충분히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테스트로 만드니까 지금 이렇게만 하는 거고, 이 부분을 완벽하게 보강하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문제 생깁니다. 꼭 그거는 유념하십시오. 나사는 십이 밀리미터, 모든 파라솔 아래쪽에는 이 나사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팩이라든가 삼지창이라든가 아니면 일지창이라든가 전부 이 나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혼용이 돼야 됩니다.
위쪽에는 보기 좋게 하는 작업만 필요하고요. 날카로운 부분 없애고 보기 좋게 하는 부분. 이만하면은 제 눈에는 보기 좋은데 저보다 더, 더 보기 좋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 용접되는 부분, 용접도 꽤 튼튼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이 용접했는 걸 다 날려버리면은 약해져요. 그래서 용접했는 살을 좀 남겨놓고 가공하는 걸로. 좀 살을 많이 남겨놨기 때문에 용접했는 부분이 거칠기도 합니다. 이거는 보기는 싫지만은 실제 활용 가치, 제품의 성능 이런 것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보기 좋게 할 거냐 제품의 성능을 좋게 할 거냐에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제품의 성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보기 좋게 한다면은 깔끔하게 싹 밀어버리세요. 그러면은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이 선반은 워낙 좋아서 역회전이 안 돼요. 그래서 풀러야 돼요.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직도 이런 선반을 쓰냐? 저한테는 딱 맞아요. <laughs> 이거 하나만 있으면 제가 못하는 게 없어요. 이제 거즈반 다 만들었습니다. 옆에 구멍 뚫고 나사내면 됩니다.
이제 밑에 나사 냈고 이쪽에 붙이고 나사 냈고 이러면 이제 다 됐습니다. 근데 이게 다 된 게 아닙니다. 이거 다 됐다고 이대로 출고하면은 바로 빠꾸 맞습니다. 뭐냐, 여기 용접하면서 속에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볼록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기둥이 여기서는 들어가는데 거기서 걸려서 안 들어가요. 걸려요. 이게 다 됐다고 그거 확인 안 하고 출고하면은 고객한테 욕먹습니다. 어떡하느냐? 이거 손질해 줘야 돼요. 어딘지 보고 줄로 저걸 없애줘야 돼요. 여기 볼록 나온 부분, 뭐처럼 저게 볼록 나온 부분 있잖아요. 저거를 줄로 샥 저걸 없애줘야 요게 들어가는데 방해를 안 받습니다. 이게 진짜 하찮은 거고 별게 아닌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안 하면은 못 넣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를 제가 튼튼하게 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건 물 속에서 쓴다고 봐야 돼요. 좌대를 설치를 하면 얘는 물 속에 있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다 일지창이나 삼지창을 바꾸서 물 속에서 얘를 땅에서는 이렇게 밟고 넣으면 되는데 얘는 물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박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잡고 때리면 돼요. 그래서 그 충격 때문에 여기를 엄청나게 튼튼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은 여기 살짝만 때리면은 똑 떨어져 나가죠. 떨어져 나가면 이제 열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되겠죠. 가서 해보겠습니다. 만들어졌는 거 파라솔 기둥 연장 파이프 만들어졌는 거에 일지창, 일지창을 요렇게 잠급니다. 이렇게 잠그면은 잘 잠그게 나사가 맞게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요 길이가 지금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했는데 이게 왜 칠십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하느냐 하면은 밑에 일지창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얘는 일 미터짜리가 돼요. 이걸 일 미터짜리로 만들어 놓으면은 가지고 다니기도 사납고, 그죠? 밖에 나가서 기둥을 빼 가지고 밖에 나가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땅이 단단히 얼었습니다. 단단히 얼어서 뭐 다른 테스트는 하기 그렇고, 여기가 땅에서 같으면 여기를 이렇게 밟으면 되지만은 여기가 물 속이라면 사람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밖에서 좌대 위에서, 좌대 위에서 이걸로 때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은 물 속에는 이렇게 때릴 필요도 없이 아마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될 거예요. 여기는 좌대의 파라솔 격자를 사용할 때, 고정구를 사용할 때는 여기를 구태여 깊이 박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저기에서 움직이지 못하게, 이 기둥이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여기가 움직이지 못하면은 위에서는 여기서 잡아주니까 고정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움직이면은 여기서 아무리 세게 잡아줘도 힘을 못 써요. 이렇게. 근데 밑에서 조금만 잡아주면은 움직임이 없으니까 여기서 힘을 상당히 쓰게 되는 거죠. 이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여기 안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 줘야 되는데 여기 안 들어가요. 이걸 쓰기 위해서는 개선이 돼야 되겠죠. 그건 나중 일이고 우선은 해보겠습니다. 먼저 요거를 여기 놓고 요렇게 쓸 때는 올라가서 높이가 안 나와요. 올라가서 사람이 설 수 있는 높이가 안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아래쪽에 연장 파이프를 연장을 하고 요걸 잠궈주고 이렇게 잠궈주고 여기다 이만큼을 해 놓으면은 벌써 이게 내 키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파라솔을 아니 천장에 닿았어요. <laughs> 옆으로 해서 옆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 놓으면은 이 높이로 보면은 파라솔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가 높아졌다는 거죠. 그럼 요 상태에서 올라가 보면은 뭐 키 충분하죠. 널널하죠. 지금 이제 이렇게 사용하실 때 응급조치 방법이 뭐냐면은 얘가 여기 안 들어가니까, 자, 그러면 어떡하느냐. 밑에는 어차피 일지창에서 박혀 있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이걸 설치하고 여기 줄로 한번 묶어 버리세요. 그러면은 이거 응급조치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줄로 묶어서 쓰는 거는 어차피 이 제품이 요거에 호환이 안 되는 거라서 다른 방법은 현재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현장에서 낚시하기 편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지 이 제품이 그렇게 쓸 수 없는 책임은 아닙니다. 이 제품은 원래가 요 놈을 끼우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있거나 요거하고 유사한 제품에서 연장 다리가 안 들어갈 경우에 이거 못 쓴다라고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묶어버리라는 거예요. 여기 묶어버리면은 이놈하고 같이 묶는 거는 쉽죠. 그러면은 얘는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은 파라솔이 높이가 낮아서 하루 온종일 수그리고 있었다, 이런 불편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쓰십시오. 고맙습니다.